벌.
넌 아주 큰 벌을 받아야 돼. 그럼 가라.
자유를 찾아서.
내가 말했잖아. 아주 큰 벌을 받아야 된다고.
산타 샌즈.
노래 작업할 수 있는 거대한 컴퓨터 가지고 싶어요.
그 애니에서 나온 세계 최강 무기를 가지고 싶어요. 난 이제 무적이야. 공주를 구하러.
초콜릿 많이 많이 주세요. 많이 안 주면 죽일 거야.
샌즈 형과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고 싶어요.
어? <laughs>
샌즈가 산타였어?
나도 너랑 보내고 싶다고.